잡히든 말든 상관없어.
자, 그러면 일을 하면서 뭐 선물도 많이 받고 했겠지만
얘 많이 받았지.
사기당한 일도 있었지?
와, 얘 완전 그림 사기 당했잖아.
그림 사기는 아니고 돈 사기, 돈, 돈인데
어. 응, 응, 어.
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거야?
돈을 날린 거지. 돈을 날렸는데 솔직히 한 그래도 한 몇천 날렸지, 몇천, 한 오천?
어떤 방식으로?
그냥 흔히 말하는 이제 강남에서 하고 있는 개를 들어갔어. 근데 그 개의 개주라고 하는 분을 손님으로 만나서 그 손님이랑 그냥
어.
분이라고 하지 마.
어, 손님 <laughs> 개를 만나서 그 사람이랑 친해져서 뭐 여자 남자 관계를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누나 관계로 친해져서 뭐 나를 도와주겠다. 나도 이제 부탁을 해서 나를 넣어줘라. 근데 그 사람이 개주기 때문에 그 개주 하는데도 가봤고 거기를 직접 내 눈으로 뭐 확인하고 돈을 보냈지. 돈을 보냈는데 그 개주가 돈을 갖고 날랐어. 근데 나 나한테도 나한테도 한 오천 가량을 갖고 날랐는데 거기에 있는 분들은 어 나랑 같은 피해자일 텐데 거기에 그 낙지집이 있어.
어.
저기 유명해. 엄청 큰 낙지집이야.
어.
지금도 아마 할 수 있을 거야.
음,
어.
아 거긴 다시는 안 가.
음, 음.
재수 없거든. 아니 그 주유소 옆에 있는 낚시집이 있는데 거기에서 한 내가 봤을 때만 해도 한 테이블에 네 명씩 앉아있으니까 열 테이블이 넘었어. 그러면 사십 명이 더 될 것 같다.
사십 명?
어.
안 온 사람도 있고 하니까.
잡히지 않았을까?
잡히든 말든 상관없어. 재수 없으니까.
음. 근데 그림으로 받았을 거야, 이게.
아니야.
아니야?
그림을 받은 것도 아니야. 이것도 얘기하자면 내가 좀 운이 좋았던 게 돈을 보내고 나는 또 욕심이 있기 때문에 막번을 내가 고집을 했지.
어, 어.
나는 완납을 했거든.
응.
한 번에. 그러니까 한꺼번에 그러니까 매달 돈을 찍어야 되는데 나는 그냥 돈을 한꺼번에 내버린 거야. 그리고 마지막 날 이자 통해서 해서 한 일억을 받기로 했거든.
음.
얘는 삼 대 욕심 다 있어.
음.
성욕, 무욕, 뭐, 식욕 다 있어. 지금. 최고야.
아, 개소리 좀 하지 말고. <laughs>
이 뭔 개소리야!
완납을 해서 마지막 두 번에 내가 일억을 받기로 해서 나는 그냥 기다렸어. 그리고 이제 가게를 갖고 하도 왔고 어쨌든 내가 뭔 얘기를 했지? 어떻게 까먹었잖아.
어, 알았어. 얘기해.
어.
그림.
그림은 어떻게 된 거냐면 그렇게 완납을 하고 시간이 지나고 있는데 그 여자가 좀 약간 구린 여자였어. 자기 집에 그림을 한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 되는 사이즈 꽤 그림이야.
어, 요 정도 돼.
음,
이거 되는데 그 여자 구리 구려서 내가 친했던 사이였기 때문에 나한테 그림을 대신 받아달라고 그랬어. 우리 집으로. 그래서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받아줬고, 그리고 한 다음에 내가 계속 보관하고 있었지.
응, 응,
근데 그 여자가 한참 후에 일이 터지고 내 돈을 먹고 있을 때쯤 어느 순간 다시 나타나서 나한테 버지야 어디로 그림 좀 보내줘. 근데 내가 돈을 달라. 그러니까 그림 먼저 보내주면 뭐 처리해서 뭐 보내주겠대. 근데 그림 안 줬지.
음.
음.
그래서 그 그림을 내가 내가 갖고 있다가 어떻게 내가 처리를 했어. 그러니까 나는 손해는 좀 봤지.
음,
어쨌든 나도 사기를 당했어.
음, 음,
막 총 오천을 손해 본 건 아니네.
근데 뭐 오천이나 모으는데 그림이 가격이 얼마 안 돼.
음.
얼마 어.
그라데이션 분노, 그라데이션 분노.
구독, 알림 설정 하든지 말든지.
좋아요.